안녕하세요. 설재영 최면연구소입니다. 12월 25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48년생 때가 올 것이니 그때를 기다림이 좋을 듯하다. 60년생 정보를 잘 활용하여 앞서 나가라. 72년생 항로를 정확하게 파악한 후 출항하라. 84년생 일의 속도를 늦추는 것이 좋겠다. 96년생 길운이 찾아오니 기쁜 하루. 소띠 49년생 환경에 순응하라. 61년생 밤늦게 외출하는 것 위험하다. 73년생 자신의 끈기와 성실만이 지름길이다. 85년생 조금만 절제하면 큰 이익을 얻으리라. 97년생 애인이나 친구에게 최대한 맞춰주도록 하라. 호랑이띠 50년생 좋은 운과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라. 62년생 지난 세월은 추억으로 간직하라. 74년생 신체 컨디션이 좋고 활기차다. 86년생 선배나 윗사람의 도움을 받겠다. 98년생 연애운이 상승하고 솔로들은 연애 기회가 생길 수 있다. 토끼띠 51년생 참고 견디면 웃는 날이 다가온다. 63년생 말조심을 해야 하는 날이다. 75년생 눈높이를 조금 낮추어 보라. 87년생 충동적인 구매나 과소비를 주의하라. 99년생 과거에 연연하지 마라. 용띠 52년생 중용적인 자세를 취해주는 것이 좋다. 64년생 그동안 고민했던 일이 풀린다. 76년생 동서남북 어디든 떠나볼 것. 88년생 외출 시 헤어스타일이나 의상에 신경 써라. 00년생 신경이 예민해지니 과로는 피하고 휴식을 취하라. 뱀띠 53년생 융통성이 많이 필요한 날이다. 65년생 광고나 소문에 현혹되지 말 것. 77년생 사소한 것은 따지지 말고 넘어가라. 89년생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라. 01년생 약속을 만들지 말고 개인 시간을 갖고 휴식을 취하라. 말띠 54년생 뜻하지 않은 데서 이득을 얻게 된다. 66년생 주변 사람들과 친분 관계가 돈독해진다. 78년생 여러가지 비교해보고 결정하라. 90년생 모험과 도전보다는 기존 방식을 고수하라. 02년생 약속이 여러가지 생길 수 있다. 양띠 55년생 괴로움은 털어버려야 한다. 67년생 느긋하게 하루를 보내면 좋다. 79년생 개인적으로 축하받을 일 생긴다. 91년생 가까울수록 예의가 필요하다. 03년생 주변에서 인기가 따르나 분수를 지켜라.
원숭이띠 56년생 어른의 역할을 분명하게 하라. 68년생 생각할 시간을 가지고 결정해야 한다. 80년생 정확한 판단이 매우 필요한 날이다. 92년생 정면 승부만이 능사는 아니다. 04년생 운이 열렸으니 마음껏 활동하라. 닭띠 57년생 여유를 가지고 건강유지에 힘써라. 69년생 가진 힘을 마음껏 발휘하라. 81년생 길게 보고 결정하는 것이 유리하다. 93년생 최선을 다했으면 결과에 초연하라. 05년생 지나친 친절은 경계해야 한다. 개띠 58년생 유리한 출발점이 보인다. 70년생 자존심을 극복해야 이롭다. 82년생 새로 알게 된 사람은 조심하라. 94년생 건강이 좋아지는구나. 운이 상승한다. 06년생 자기 자랑을 실컷 해도 좋은 날이다. 돼지띠 59년생 복잡한 일에서 멀어져라. 71년생 신중하게 내 주장을 펼쳐라. 83년생 상대의 진실성을 파악하라. 95년생 일에 있어서 큰 진전이 있겠다. 07년생 남에게 쓸데없이 시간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라. 네, 여기까지 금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